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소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누부간 넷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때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네, 에리스라 1장은 고레스 왕 1년에 있었던 일로 시작됩니다. 고레스 왕 1년은 어, B시 537년경인데요. 그때 왕이 조서를 내리는데요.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고 공포합니다. 게다가 유다 백성 인근의 사람들은 금은 보물과 예물로 쓸 짐승들도 주어서 보내라 하고 유다 멸망할 때 빼앗아온 성전 금은 그릇들도 다 가져가게 합니다. 이것은 어 유다 멸망하기 전에 일했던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그 예언에 의하면 너희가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 하는 하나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1차 포로로 끌려간 해가 여호야김왕 때였고요. 그때가 BC 605년경이었고요. 이, 이 때의 일이 BC 537년경이니까 605에서 537을 빼면 68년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70년이 지난 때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모든 것을 보면 그런 예언을 한 선지자들은 다 죽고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진 것을 볼수 있습니다. 2장. 예쪽에 바벨론 왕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음으로 돌아간 자, 고 수륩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스라야와 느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상과 미스발과 비그베와 루흠과 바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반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 자손이 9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슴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렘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 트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급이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솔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아 자손, 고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사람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롱과 아델과 달문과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자손과 하수바자손과 다바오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자손과 바돈자손과 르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압급자손과 하갑자손과 사물레자손과 한안자손과 깃델자손과 가알자손과 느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쌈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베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님자손과 느부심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스룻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벨렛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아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랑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땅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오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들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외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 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천 다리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2장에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함께 귀환한 사람들 42,360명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2장 2절에 스룹바벨과 1장 8절에 나온 세스바살은 동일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1,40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는데요, 그 바벨론 땅에서 70여 년간 살다가 어느 정도 안정되었을 시기였지만 이들은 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앞날을 예측할 수 없는 황폐한 고향 땅에 돌아온 신실한 사람들이고 또 한나라 백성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작은 수이지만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시작하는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자세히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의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수르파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사람과 두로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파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수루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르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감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귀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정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4장. 사로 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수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스르 왕에세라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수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 그들이 그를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 비슬랑과 비드르닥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루흠과 서기관 심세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루흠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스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나빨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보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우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폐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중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루흠과 서기관 심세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타 왕의 조서. 초보니 르흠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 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이제 유다 땅에 돌아온 백성들이 각자의 성업에 어느 정도 정착한 후에 일곱째 달부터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의 재단을 쌓고, 초막절을 지키고 번제와 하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둘째 달부터 원래 목적이었던 성전 공사를 시작하는데요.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어 다윗이 정한 옛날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는데 나이 많은 족장들은 그것을 보고 대성통곡합니다. 옛날 이스라엘의 영광과 무너진 솔로몬 성전, 바벨론 포로 생활과 귀한 이 모든 지난 날의 아픔이 다시 생각나서 기쁨과 함께 통곡이 터져 나온 것 같아요. 역사책이지만 그 역사의 등장 인물들의 슬픔과 기쁨, 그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기절이었습니다. 그리고 4장에는 유다 주변의 적대 세력이 여호와의 성전 건축을 시작한 것을 알고 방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다리오 왕 2년, 그때가 B.C. 522년인데요. 다리여왕 2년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공사를 막아서 그만 15 내지 16년간 성전공사가 중단되게 됩니다. 그리고 4장 6절부터 23절은 이 적대 세력이 한참 후에 다른 일로 방해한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이 삽입된 것입니다. 참고로 고레스 2년은 지금 현재 이야기죠. 고레스 2년은 BC 537년이고 아수에로 왕은 BC 480년부터 있었고 아닥사스다 왕은 BC 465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40, 삽입된 구절은 적어도 50년 이상 지난 일을 미리 어, 땡겨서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삽입 부분을 제외하고 5절에서 24절로 바로 가면 잘 연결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가끔 설명 없이 삽입된 부분을 만날 때참 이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